아이고 이쁘라. 안녕하세요, 마리쌤입니다. 저희가 여기 나와 있는 데가 어디게요? 궁금하시죠? 여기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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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랏에, 달랏은 시잖아요. 여기는 성이라고 합니다. 도가 우리나라 도, 경상북도, 강원도 이런 게 람동성입니다. 여기 성에 우리 달랏이거든요. 람동성 종합병원입니다. 제가 종합병원을 왜 나왔을까요? 날씨는 너무 좋네. 왜 나왔을까요? 저는 여기서 고맙게 여기 얼마 전부터 우리 이제 한국분 중에서 몇 분이 합심하셔가지고 우리 여기 외국인, 우리 한국인들 그 백신 접종을 좀, 좀 빨리 좀 해주시사는 그거를 건의를 해가지고 애를 많이 썼어요. 그리고 호치민에 한인회에서도 여기 방호복을 오백 벌 여기 그걸 해드리고 마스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해가지고 좀 여기다가 협찬 찬조랄까 여기 많이 그걸 내고 우리 한국 사람 백신을 좀 맞춰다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노력해가지고 여기 사실은 자국민도 지금 몇 프로 안 받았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감히 외국인이 어떻게 하겠나, 그리고 우리 상상도 못하고 일단은 한번 진행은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 거거든요. 그래 했는데 그래도 고맙게 여기서 받아들여져 가지고 사실은 많지 않습니다. 사람이 외국인이 여기가 다 나갔습니다. 사람들이. 그래가지고 오늘 바로바로 오늘 이 백신을 맞으러 오라고 어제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그래도 진행이 빨리빨리 됐네요. 그래서 오늘 백신을 아스트라제네카 맞았습니다. 저희들은. 안에 잠깐 제가 하는 거 또 조금 조금씩 보여드릴게요.
제가 지금 <laughs> 새벽 두 시인데 오늘 백신을 맞았습니다. 그랬더니 부작용인지 잠이 하나도 안 옵니다. 하나도 안 옵니다. 근데 요거 일 차 맞았다고 요거 지금 증명 요거 주네요. 오늘 제가 맞을 때 그 람동성 종합병원이 엄청 조경도 이쁘고 그랬는데 그걸 못 찍었어요. 크게. 그 성-, 상황만 제가 막 찍고 또 사진 뭐 찍지 말라고 자꾸 직원들 그래서 뭐 잘 못 찍었거든요. 근데 이 밤에 오밤중에 제가 잠이 안 와서 할 수 없이 동영상 <laughs> 올립니다. Dalat에서 마리쌤이었습니다.